안녕하세요. 근육 연구소입니다. 어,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지난 시간에 코어 파트 일에서는 정적인 코어 운동을 소개해드렸는데, 지난번 약속한 대로 이번에는 어떤 코어 운동 중에 움직임이 추가된, 그래서 좀 더 일상생활이나 스포츠 활동에 좀 더 최적화된, 실질적으로 우리가 어, 코어 근육을 사용하는 데 익숙해질 수 있게 움직임이 포함된 코어 운동들을 소개하는 파트 이입니다. 코어 운동이라 함은 일단 몸통 주변, 몸통이라 함은 갈비뼈랑 골반 사이의 이 텅 빈 공간을 보호해주는 그 근육들을 말합니다. 이 근육들을 일단 사용을 하려면 골반이 적절한 위치에 있어야 하는데, 골반의 적절한 위치라 함은 골반이 전방경사된 상태가 아니라 골반이 중립 상태로 유지될 수 있는 이 정렬 상태를 말합니다. <clears throat> 이 정렬 상태를 유지하려면 이 몸통 근육과 함께 내전근, 엉덩이가 동시에 수축을 해야 되는데, 대부분이 가장 못하는 게 뭐냐면 내전근의 개입이 안 된다는 겁니다. 내전근의 개입이 없이 골반이 중립 혹은 후방경사를 만들게 되면 반드시 허리 통증을 동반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코어 운동에 앞서서 가장 먼저 첫 번째로 해야 될 거는 내전근과 둔근을 동시에 동기화시키는 겁니다. 말은 어렵게 했지만 매우 간단한 작업인데요. 다리를 매우 넓게 벌리신 다음에 이 우리가 골반에 손을 대면은 장골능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이 장골능이 서로 가깝게 좁아지면 골반이 이렇게 좁아지면서 허리가 툭, 엉덩이가 허리를 올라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장골능이 좁아지면서 이런 식으로 올라타게 되는데, 좁아진 골반을 넓게 펼친다고 생각을 하시면, 장골능이 서로 벌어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엉덩이가 신장성 수축을 하면서 이렇게 바닥을 눌러줄 겁니다. 그렇게 하면 골반의 중립 상태가 되고 옆에서 봤을 때도 체간이 일직선을 유지하게 됩니다. 다리를 넓게 벌린 상태에서 그 동작을 실시했기 때문에 엉덩이랑 내전근이 동시에 수축하게 됩니다. 이 상태로 삼십 초를 기다려주면 되는데 <clears throat> 제가 추천하고 싶은 동작은 여기서 이 장골능을 부풀리는 것뿐만 아니라 옆구리, 복사근도 좌우로 펼쳐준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 몸이 전반적으로 넓어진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다리를 넓게 벌리신 상태에서 골반과 옆구리를 좁게 쓰면 내 몸이 홀쭉해지면서 골반이 전방경사되고 코어는 풀리게 되는데, 여기서 골반과 옆구리를 옆으로 넓게 펼쳐준다고 생각하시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코어통을 완전 평평하게 넓게 써주는 겁니다. 그래서 내 몸통이 일종의 냉장고, 통나무처럼 빳빳하게 통나무 형태를 유지하면서 견고하게 버텨줄 수 있게 기다려줍니다.
하면서 아까도 말했듯이 다리를 벌렸기 때문에 내전근이 개입할 수 있게, 이게 가장 기초가 되는 동작입니다. 이 상태를 유지한 상태에서 동작만 바꿔주면 그게 다양한 코어 운동이 됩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 삼십 초간 기다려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장골릉 넓게, 그 다음에 옆구리 넓게 펼쳐서 내전근이 개입하면서 코어통이 중립 이룰 수 있게 십 초만 더 버텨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떤 여러 가지 다이나믹한 코어 운동을 하기 전에 정적인 동작 딱 한 가지, 그거는 사이드 플랭크입니다. 사이드 플랭크, 정면 플랭크가 아니라 사이드 플랭크를 추천하는 이유는 어, 정면 플랭크는 시상면, 즉 우리가 옆에서 봤을 때의 굴곡 신전, 이 움직임에 대한 안정성을 제공하지만 관상면, 정면에서의 좌우 밸런스는 책임져 주지 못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 앞뒤 밸런스는 어느 정도 잡기가 쉬운데 좌우 밸런스는 잡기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저는 웬만하면 정면 플랭크보다는 사이드 플랭크를 적극 활용하는 편입니다. 옆으로 누워서 팔꿈치를 대고 사이드 플랭크를 실시합니다. 해놓고 아까 우리가 스트레칭에서 연습했던 거, 장골릉을 펼치고 복사근을 좌우로 펼쳐주면 지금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가 좁아진 상태가 되죠. 이거를 넓게, 넓게, 옆구리도 넓게, 골반도 넓게 펼쳐주면 내 몸은 자연스럽게 붕 뜹니다. 그래서 골반, 골반 넓게, 옆구리, 옆구리 넓게 한 상태로 그냥 기다려줍니다. 이 상태로 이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펼쳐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좋습니다. 뒤돌아서 똑같이 반복해 보겠습니다. 마찬가지 골반과 옆구리 좌우로 펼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좋습니다. 코어가 약하다는 건 뭐냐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어떤 스포츠 상황에서 급격한 방향 전환이 필요하다 했을 때 코어가 약한 사람은 여기 골반과 옆구리, 그러니까 복사근, 복횡근을 부풀려서 신장성 수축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사이드 스텝을 밟았을 때 한 번, 코어가 무너졌다가 다시 돌아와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남들보다 한 박자를 더 써야 되기 때문에 순발력이 매우 매우 떨어집니다. 불안정성은 말할 것도 없고요. 코어 안정성이 확보 안 된 사람이 급격한 방향전환을 한다. 그러면 사이드 스텝 밟고 코어가 무너졌다가 치고 나갑니다. 하지만 코어통이 안정성이 유지된 사람은 넓게 쓰고 넓게 쓰고 하면 밟았을 때 바로 치고 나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코어 안정성이 확보되지 않은 사람보다 한 박자를 덜 쓰기 때문에 퍼포먼스 면에서 우리가 앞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잔소리는 여기까지 하고 이제 다음 동작을 한 번 더 소개하자면, 이제 플랭크 자세에서 정적으로 버티는 게 아니라 다양하게 다리를 움직이면서 그 체간의 불안정성을 계속 이렇게 유발을 할 겁니다. 그래서 플랭크 자세로 엎드려서 아까 설명드린 것과 같이 골반과 옆구리를 넓게 쓰시면 엉덩이와 내전근의 힘이 들어오면서 체간이 중립 자세를 만들게 됩니다. 그럼 발은 자연스러운 외회전이 일어나게 되고요. 그 상태에서 단순히 그냥 버티는 게 아니고 그 상태에서 스텝 아웃, 다리를 벌렸다가 모았다가. 근데 이 과정에서 벌리면서 스트레스가 왔을 때 꺾이면 안 되고 넓게 쓰면서 버텨줘요. 버텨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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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주고. 이해되시죠? 그래서 같이 이십 회 반복해 보겠습니다. 좁게 쓰지 마시고 넓게 부풀려서 빵빵하게 만들어 놓고 스텝 아웃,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더. 하나, 넓게, 둘, 셋, 넷. 장골릉을 서로 좌우로 찢는다고 생각하시고 아홉, 스물. 그래서 플랭크 자세에서 스텝 아웃이 끝나면 이번에는 양발을 동시에 옮겨줄 건데요. 플랭크 자세에서 복사근, 복횡근 그리고 장골릉을 좌우로 펼쳐서 넓게 써주시면 어, 고관절에 내전이 일어나면서 내전근과 둔근이 동시 수축하게 되고, 다리를 모은 상태에서 발을 동시에 좌우로 하나, 둘, 셋. 스트레스가 왔을 때 코어가 풀리면 몸통을 좁게 쓰면 허리가 꺾인다. 그래서 옆구리와 장골릉을 넓게 쓰면서 스트레스가 왔을 때, 왔을 때 버텨주게. 이해되시죠? 해당 동작 <clears throat> 이름은 따로 생각 안 해봤는데 그냥 플랭크 호핑이라고 하겠습니다. 양발 모아 점프 호핑. 그래서 골반과 옆구리 좁게 쓰지 말고 넓게 부풀려서 내전이, 외회전이 일어나게 만들어 놓고 양발 모아서 좌우로 스무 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밀리지 않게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그 다음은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실시했을 마운틴 클라이밍을 할 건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마운틴 클라이밍을 잘못 실-, 실시하고 있단 말이에요. 잘못 실시한다는 말은 뭐냐면, 마운틴 클라이밍, 무릎이 왔다 갔다 하는 와중에 이 체간의 통나무가 견고하게 유지돼야 되는데 당김이 있죠, 당김이 있죠. 그래서 마운틴 클라이밍 자세에서 이렇게, 그러면 내가 이제 트랙이나 필드에서 달리기를 할 때도 똑같은 습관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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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전거를 타더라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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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까 맨 처음에 설명드렸듯이 체간 안정성이 확보가 안 되면 남들보다 한 박자 더 써야 되기 때문에 안정성과 퍼포먼스가 크게 떨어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운틴 클라이밍을 하는 동안 옆구리와 장골능을 펼쳐서 통나무를 견고하게 만들어 놓고 그 상태에서 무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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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 요렇게 왔다 갔다 계속 반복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푸시업 자세로 엎드려서 아까처럼 좁게 쓰면 날개뼈는 익상되고 내 허리는 밀려버립니다. 옆구리랑 장골능을 좌우로 찢어준다고 생각하면서 해주면 이렇게 외회전과 자연스러운 외회전과 내전이 일어납니다. 그 상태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요렇게 체간의 미동 없이 비틀리면서 오는 게 아니고 유지, 부풀려서 옆구리와 장골능을 좌우로 펼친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스무 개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짐볼을 이용해서 두 가지 동작을 선보일 건데, 첫 번째는 무릎을 구부리고 실시하는 짐볼 tuck crunch, 두 번째는 무릎을 펴고 실시하는 짐볼 파이크 크런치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동작, 짐볼 tuck crunch부터 자리에 엎드려서 정강이 전체를 짐볼에 올려둡니다. 발만 올려두시면 나중에 끌어올 게 없습니다. 정강이 전체를 짐볼 위에 올려두시고 균형을 먼저 잡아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느슨한 상태가 아니고 옆구리와 복횡근, 복사근, 그 다음에 장골능 좌우로 찢어서 팍 부풀려 주시면 나도 모르게 짐볼을 누르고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그거를 계속 유지하면서 무릎을 가슴으로 접었다가 밀었다가 접었다가 밀었다가 하면서 어, tuck crunch를 반복을 합니다. 십오 회 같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정강이 전체 덮어놓고 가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좁아지지 않게 넷, 다섯, 여섯, 일곱. 옆구리랑 골반 부풀려서, 부풀리지 않으면 익상 생기면서 어깨가 아프다. 열넷, 열다섯. 다음은 짐볼 파이크 동작입니다. 똑같이 <clears throat> 정강이 전체를 엎어놓고 옆구리와 장골능을 펼쳐서 힘을 쓰시고 그 상태에서 무릎을 구부리지 말고 엉덩이를 높이 치켜 올립니다. 하고 내려갈 때도 버텨서 이렇게 하면 당연히 허리 아프겠죠? 부풀려서 버텨준다. 파이크, 파이크. 내려갈 때 버텨주기. 이해되시죠? 그래서 파이크 동작 마찬가지 열다섯 개. 전거근에도 매우 큰 도움이 됩니다. 자, 부풀려서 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다양한 동작들을 오늘 소개해 드렸는데요. 사실 뭐 어떤 코어 운동이 좋다 이런 건 큰 의미가 없고, 그 동작을 내가 뭐 크런치를 하나 하더라도 그 동작을 어떤 원리로 수행하느냐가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더 강조하자면 코어 운동을 하실 때 이 몸통과 골반을 좁게 쓰는 게 아니고 부풀려서 부풀려서 내 몸을 하나의 코어 박스를 만들어서 유지를 해줘야 되는데, 이 상태에서 다이나믹한 동작들, 뭐 비틀기, 팔, 다리 움직이기, 어떤 코어 운동을 하셔도 좋으니까 요 룰만 지켜준다. 그리고 가장 사람들이 못했던 게 이 부풀리는 과정에서 내전근을 쓰지 못한다는 거. 그래서 내전근을 쓰지 않으면 제 아무리 좋은 코어 운동을 해도 금세 허리가 아플 수 있다. 그래서 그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코어 파트 원에서 정적인 코어 동작들 먼저 선행하시고, 다음에 그것에 익숙해지면 오늘 코어 파트 투 조금 난이도가 있었죠? 이런 다이나믹한 코어 파트 투 동작들까지 해주시면 어, 실제 내가 웨이트를 하던 뭐 테니스, 골프, 다음에 뭐 축구, 농구, 수영, 다음에 아니면 뭐 가벼운 등산, 필라테스, 요가 이런 거 할 것 없이 어떤 다이나믹한 일상 중이나 스포츠 활동에 하실 때 내 안정성이 확보가 되니까 좀 더 자신감이 있어지고 부상 위험도 낮아지고 그런 아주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동작들은 초보자분들은 이에서 삼 세트, 그다음에 숙련자분들은 조금 무리해서 사 세트까지 해주시면 되고요. 코어 운동을 열심히 해주시면은 체간 안정성도 확보가 되고 멋진 몸매도 가꿀 수 있으니까 꼭 어떤 메인 근력 운동보다는 코어 운동에 좀 더 힘을 쏟으시는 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어, 훈련 성과도 좋고요. 그다음에 부상 위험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근육연구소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